다주택자 양도세 중과는 작년에 이걸 연장할 때 일 년만 한다. 올해 오월 구일이 끝이다. 이건 이미 명백하게 예정된 거 아닙니까? 새로 시행령을 고치지 않는 한 그냥 끝나는 거죠. 근데 당연히 연장하겠지 이렇게 기대하고 있고, 이걸 연장을 그런 부당한 기대, 잘못된 기대에 대해서 연장 안 된다, 이거는 이미 끝나기로 돼 있다라고 얘기했더니 마치 새롭게 무슨 부동산 양도세를 중과하는 것처럼 정책에 대한 공격도 있습니다. 잘못된 이해일 수도 있지만 부당한 공격일 수도 있는 거죠. 이런 데 휘둘리면 안 되고 또 그에 따른 문제점들도 철저하게 보완을 해서 한번 정책을 결정을 하면 결정 과정은 치열하게 논쟁하더라도 정해지면 그대로 집행을 해야 예측 가능한 합리적인 사회가 되겠죠. 너무 쉽게 바꾸고, 또 예를 들면 무슨 조세 경감이나 이런 것도 한시적으로 한다고 해놓고는 계속 연장하고 있어요. 그럴 거면 아예 고정 입법을 해버리지, 그거를 일 년 하겠다, 뭐 삼 년 하겠다, 뭐, 뭐 일몰 하겠다는 거 일몰 절대 안 하고, 일몰 한다 그러면 뭐 저항하고 또 문제 삼고, 이게 아주 일상이 됐습니다. 이, 그 사회가 어느 한 방향으로 간다고 했으면 그냥 가야지. 정말로 문제가 있으면 바꾸, 바꿔야 되겠지만 그게 아니면 예정된 대로 해야죠. 힘 세면 바꿔주고 힘 없으면 그냥 하고, 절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